안녕하세요, 동네전파사입니다. 오늘은 지금 구매하기 좋은 가성비 노트북 top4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저렴한 사무용 가성비부터 고사양 게이밍 노트북까지 다 있으니 가격과 스펙을 비교해보시고 노트북을 고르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레노버 LOQ 15ARP9 RTX 4060 모델입니다. 올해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 가성비로 단연 1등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가격은 RTX 4050 모델급 수준인데 말도 안되는 스펙을 갖췄습니다. 라이젠 7435HS에 TGP 105W RTX 4060 탑재, 15.6인치 FHD 디스플레이는 300니트, sRGB 100%, 144Hz 주사율에 G-Sync도 지원합니다. SSD와 램도 모두 확장 가능하고 PD 충전도 지원합니다. 지금 최대 할인가 94만원에 구매 가능한데요. 가끔 미쳐서 게릴라성으로 89만원 이렇게 뜨기도 하는데 금방 원래 가격으로 돌아와서 타이밍 잡기가 힘들기도 하고, 사실 94만원도 상당히 좋은 가격이기 때문에 상시 대기하면서 타이밍 잡을 수 있는 분들 아니라면 이 정도 가격에 빨리 구매하셔서 오래 쓰는 게 이득일 것 같습니다. 갑자기 뜨는 노트북 특가 정보는 동네전파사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는 에이수스 터프 A15 RTX 4060 모델입니다. 저렴한 가격이 최우선이면 앞에 소개해드린 로크를 추천하지만 좀 더 나은 성능과 고품질 디스플레이까지 탑재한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모델도 괜찮을 듯 합니다. NPU가 추가된 라이젠 8845HS에 TGP 140W RTX 4060을 탑재, 15.6인치 QHD 해상도 디스플레이는 300니트, P3 100% 광색역, 165Hz, G-Sync를 지원하여 게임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작업용으로 사용해도 충분한 스펙입니다. 올해 24년형으로 출시되면서 디자인과 마감, 그리고 쿨링 성능도 꽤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터프 A15 모델인데요. 130개의 후기에 평점이 4.8 찍힐 정도로 후기도 좋네요. 썬더볼트 4와 동일한 40Gbps 대역폭을 지원하는 USB 4를 포함한 포트 구성도 넉넉해서 주변 기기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아 보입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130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3 15ABR8 모델입니다. 가성비 좋으면서 스펙도 무난한 제품을 알아보신다면 무조건 만나게 되는 아이디어패드 시리즈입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46만원으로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지만 전성비와 내장 그래픽 성능이 좋은 라이젠5 7430U의 성능과 512기가 SSD, 16기가 램의 넉넉한 구성, 15.6인치 FHD에 300니트 밝기, anti-glare 처리된 디스플레이, 키보드 백라이트, PD 충전 지원 등 편의성도 좋습니다. 일반적인 문서, 웹서핑, 동영상 시청에는 충분한 성능이고 롤이나 피파 같은 캐주얼한 게임, 그리고 너무 무겁지 않다면 간단한 포토샵이나 FHD 영상 컷편집 같은 작업도 가능합니다. 본인의 사용 용도에만 맞다면 저렴한 가격으로 상당히 알차게 사용할 수 있는 스펙 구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LG 그램 스타일 16 모델입니다. 작년에 출시했다가 비싼 가격 때문에 망한 비운의 제품인데요. 지금 정도 가격이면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 일반 그램보다 상급 모델로 나와서 디자인이나 마감 퀄리티도 좋고 쿼드 스피커, 밀스펙 인증, 히든 터치패드 등 LG에서 신경을 많이 쓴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 스펙도 120Hz를 지원하는 3.2K 고해상도 OLED 패널 탑재, 거기에 반사방지 코팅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만 보면 24년형 그램 프로보다도 더 좋습니다. CPU는 i5-1340P를 탑재해서 현역으로 충분한 성능이고 512기가 SSD, 16기가 램, 윈도우 11 포함 구성으로 현재 최대 할인가 122만원 역대가 찍었습니다. 대화면 고품질 디스플레이에 동급 최강의 휴대성, 거기에 국내 대기업의 AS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가성비라 부를 수 있겠네요.